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연중 제이 주간 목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르코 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숫가로 물러가셨다. 그러자 갈릴래아에서 큰 무리가 따라왔다. 또 유다와 예루살렘, 이두메아와 요르단 건너편, 그리고 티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그분께서 하시는 일을 전해 듣고 큰 무리가 그분께 몰려왔다. 예수님의 명성은 널리 퍼져 여러 지방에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모여든 그, 사, 그 사람들을 치유하셨지만 세상의 모든 병자를 치유하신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고통을 제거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고통은 죄처럼 절대적인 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고통은 그리스도의 고통과 결합하여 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때의 군중들처럼 오늘날의 군중인 우리들은 궁핍합니다. 우리는 목자가 없는 양떼와 같이 삶을 어디로 인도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 시대의 모든 문명의 발전과 삶의 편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류는 육체적, 도덕적인 고통을 계속 겪고 있고 그 무엇보다도 교리의 부족으로 크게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당신을 밀쳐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께서 타실 거룻배 한 척을 마련하라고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그분께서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으므로 병고에 시달리는 이들은 누구나 그분에게 손을 대려고 밀려들었기 때문이다. 의례적으로 은총 앞에서는 우리는 이기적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다른 사람을 밀치고 앞서 나가려고 소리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의 만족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사도를 임명하시기 전이기에 군중의 질서를 잡아줄 만한 이도 없었습니다. 이런 군중을 피하기 위해 주님께서는 배를 타셨습니다. 과연 배에서 예수님의 소리는 사람들에게 잘 들렸을까요? 아마도 주님께서는 한 그룹에서 다른 그룹으로 이동하시며 같은 비유를 설명하고 같은 내용을 반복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미사에 참석할 때 예전에 들은 비슷한 내용의 강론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미사 중 강론에서 얻고자 하는 것은 새로운 것에 대한 배움이 아닌 우리 생활에 대한 성찰입니다. 훌륭한 강론을 통해 배우기보다는 내 자신의 신앙생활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고로 우리는 아무리 같은 내용의 강론이다, 강론이더라도 새롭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 더러운 영들은 그분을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르곤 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악령을 다스리시기보다는 우리에게 복음이 잘 전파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도 부족하지만 가족에게, 직장 동료에게, 이웃에게, 친구에게 혹은 누구, 누구에게나 언제 어디서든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달하고 싶어 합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 역시 그랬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내 작은 울타리에서 점점 커져 이 사회의 간섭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노력은 하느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본당에서 봉사하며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어머니들, 며칠 후에 시험을 치러야 하더라도 주일학교에서 교리를 가르치며 시간을 쏟는 대학생들은 하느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성모 마리아님, 우리가 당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